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 주 동안 건강하게 잘 보냈나요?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여름 성경학교 넷째 주 예배를 시작합니다. 이번 성경학교 주제를 함께 외쳐볼까요? 준비됐나요? 예수 my wonderful Lord. 잘했어요. 그래요. 이 말은 예수님은 나의 놀라운 주님이에요 라는 고백이에요. 지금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간입니다. 모두 준비되었나요? 자리에서 일어서 목소리는 크게, 율동은 신나게 다 함께 화면을 보면서 불러볼까요?
크고 놀라우신 예수님 나의 구주 되시네. 전지전능하신 예수님 내 편 되시네. 두려움 주께 맡겨라. 세상의 유혹 속에도 영원하신 주님 언제나 함께 하시네. 예수 my wonderful Lord, 예수 my wonderful Lord, 변함없는 그 사랑 놀라운 나의 주님. 크고 놀라우신 예수님 나의 구주 되시네. 전지전능하신 예수님 내 편 되시네. 두려움 주께 맡겨라. 세상의 유혹 속에도 영원하신 주님 언제나 함께 하시네. 예수 my wonderful Lord, 예수 my wonderful Lord. 변함없는 그 사랑 놀라운 나의 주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오늘 예배를 위해 변경희 유년부 총무님이 우리를 대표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벌써 성경학교가 네 번째 날이에요. 하나님 감사드려요. 유년부, 아동부 아이들이 현장에서 줌으로 또는 동영상으로 그동안 기묘자, 모사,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배웠어요. 오늘은 영존하시는 아버지이신 예수님을 배우고 알아가고 고백하는 시간이길 기대하며 찬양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일주일 동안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죄를 지었다면 다시는 죄를 짓지 않도록 영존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영원히 변함없이 함께 하심을 믿고 하나님이 기뻐할 수 있는 말과 생각과 행동을 할 수 있도록 우리를 지켜주세요. 성경학교를 준비하시는 전도사님과 선생님들께 성령님 함께하사 지혜와 능력을 더해주시고 건강도 지켜주세요. 또한 유년부, 아동부 아이들에게는 예배에 참 기쁨이 넘치게 해주세요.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어떤 죄 가운데 있더라도 돌아오면 품에 안아주시는 영존하신 아버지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봄, 여름, 가을, 겨울 시간이 흐르고 내가 점점 커서 어른이 되어도 하나님 나의 하나님 변함이 없네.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내가 곁에서 나와 함께 하시며
오늘의 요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3장 8절입니다. 함께 또박또박 읽어볼까요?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히브리서 13장 8절 말씀. 아멘. 우리는 성경학교 네 번째 주를 맞이하고 있어요. 지금까지 배운 예수님의 이름을 기억하나요? 함께 말해볼까요? 기묘자, 모사, 전능하신 하나님. 잘했어요. 오늘 배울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은 영존하시는 아버지예요. 영존하시는 아버지는 영원히 변함없이 계시다라는 뜻이에요. 오늘은 또 어떤 말씀을 배우게 될까요? 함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사랑해 사랑해 내 아들 사랑해. 널 보면 행복해 사랑해.
어느 마을에 아버지와 두 아들이 살고 있었어요. 아버지는 형과 동생을 무척 사랑했어요. 두 아들은 아버지에게 너무나 소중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둘째 아들이 아버지를 찾아왔어요. 아버지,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저에게 물려줄 재산을 지금 주세요. 아들아, 그 돈을 어디에 쓰려고 그렇게 급하게 달라고 하는 거니? 아, 다 쓸 데가 있어요. 지금 주세요. 어차피 주실 거잖아요. 아들은 아버지가 물려줄 재산을 지금 당장 받고 싶었어요. 재산을 달라고 하는 둘째 아들 때문에 아버지의 마음은 많이 속상했을 거예요. 그러나 아들을 사랑하는 아버지는 아들에게 줄 재산을 나누어 주었어요. 아들의 행동과는 전혀 상관없이 아버지는 아들을 변함없이 사랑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오늘 이 아버지처럼 여러분을 변함없이 사랑하고 있는 분이 계신데 그분은 누구일까요? 그래요, 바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자기 멋대로 살고 하나님을 기뻐하지 않는 행동을 할 때에도 여전히 여러분을 변함없이 사랑하세요. 왜일까요? 그분은 영존하시는 아버지니까요.
이처럼 둘째 아들의 아버지도 아들의 어떤 행동과 상관없이 그를 사랑했어요. 아버지는 아들이 자신의 마음을 몰라줘서 속상했지만 아들에게 재산을 나눠주었어요. 재산을 받은 아들은 이 많은 돈을 가지고 어떻게 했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하겠나요? 로봇을 살까? 게임기? 예쁜 옷? 아니면 장난감? <laughs> 둘째 아들은 많은 돈이 생기자 너무너무 신이 나서 집을 떠나서 아주 먼 나라로 여행을 갔어요.
신난다 신난다 돈 많아 신난다 마음껏 써보자 신난다. 맘대로 맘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마음껏 해보자 맘대로.
<laughs> 예. 내가 먹고 싶은 것도 마음대로, 사고 싶은 것도 마음껏 사야지. 너희들 필요한 거 있으면 얘기해. 내가 다 사줄게. <laughs>
둘째 아들은 마음대로 먹고 마음대로 놀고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신나게 살았어요. 그렇게 신나게 돈을 마구마구 쓰면서 살던 어느 날 돈이 다 떨어지게 되었어요.
어? 뭐지? 돈이 없네? 얘들아, 얘들아 가지마. 안 돼. 이럴 순 없어.
둘째 아들은 아버지에게서 받은 돈을 놀고 먹는 일에, 심지어는 죄를 짓는 일에 다 써버렸어요. 돈이 있을 때 함께 즐겁게 보냈던 친구들은 돈이 떨어지자 둘째 아들을 떠나버리고 말았어요. 그리고 그해 그날에는 아주 아주 큰 흉년이 들었어요. 흉년이란 농사가 잘 되지 않아서 먹을 것이 매우 매우 부족한 해를 말해요. 돈이 떨어진 둘째 아들은 그간 놀았던 친구를 찾아갔어요. 하지만 아무도 돈이 없는 둘째 아들을 도와주지 않았어요. 둘째 아들은 일거리를 찾아서 다녀야만 했어요. 겨우겨우 찾은 일거리는 돼지를 돌보는 일이었어요. 먹을 것이 너무 없어서 돼지들이 먹는 음식이라도 먹고 싶었지만 그것조차도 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둘째 아들은 너무 힘들었어요. 그제야 자신이 왜 이렇게 되었는지 돌아보게 되었어요.
아, 배고파. 아, 배고파. 내가 굶어 죽느니 그냥 내가 아버지께로 돌아가서 하인으로 써달라고. 얘들아, 너희들 어떻게 생각하니?
내가 가면 아버지가 나를 받아주실까? 안 받아주실까? 어떻게 하는 게 나을까? 그래, 결심했어. 여기서 죽느니 하인이라도 되는 게 낫겠지? <laughs>
그래요. 드디어 둘째 아들은 집에 돌아가기로 결정했어요. 한참을 걷고 또 걸어서 드디어 집이 보이는 아주 가까운 곳까지 왔어요. 그런데 그때였어요.
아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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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아들아, 내 아들아.
아버지는 아들이 잘못했음에도 변함없이 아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돌아오기를 기다렸던 거예요. 그리고 먼 거리에서도 아들을 즉시 알아보고 아들에게 달려갔어요. 이 모습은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생각나게 해요. 우리가 어떤 잘못을 해도 두 팔 벌려 기다리시는 하나님을 말이에요. 아들은 아버지가 화를 내고 자신을 절대로 용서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아버지는 아들을 꼭 안아주고 가장 좋은 옷을 입히고 반지를 끼워주고 신을 신겨 주었어요. 아버지는 아들이 다시 집으로 들어와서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예수님 사람들에게 둘째 아들을 기다렸던 아버지의 이야기를 해주시면서 예수님 자신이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아버지, 즉 영존하시는 아버지이심을 이야기해 주셨어요. 둘째 아들이 잘못했지만 변함없이 사랑했던 아버지처럼 예수님도 우리를 그렇게 변함없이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고 있나요? 하나님은 이 땅에 그 어떤 아버지보다 우리를 더욱 사랑하고 돌보시는 분이에요. 만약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라면 기억하세요. 변함없는 예수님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여러분을 언제나 받아주시는 분이에요. 히브리서 13장 8절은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예전에도 지금도 앞으로도 우리를 사랑하고 돌보시는 분이에요. 우리가 가진 나쁜 습관들, 잘못된 생각, 또 그로 인한 잘못된 행동을 할 때도 나는 용서받을 수 없을 거야 라고 포기하지 마세요. 변함없이 두 팔 벌려 우리를 받아주시는 그 예수님께 잘못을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러나 이 모든 것보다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아직 예수님이 내 마음의 주인이 아니라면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예수님을 진심으로 믿어요 라고 말씀드리세요.
예수님은 여러분의 죄를 용서하시고 여러분에게 옳은 일을 하도록 힘을 주실 거예요. 기억하세요. 예수님은 변함없이 여러분을 사랑하는 분이시란 걸. 오늘도 손가락 선교사 잊지 마세요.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거룩하신 예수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아버지께 올려드립니다. 한 주간도 강건하게 지켜주시고 일용할 양식과 생활의 필요를 채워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무더위와 코로나가 극심한 가운데 믿는 자들을 더욱 건강하게 지켜주신 주님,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오직 주님의 사랑과 은혜로 말미암아 이 모든 염려가 다 빨리 종식되고 저희가 예배를 회복하고 일상을 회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여름 성경학교 네 번째 주일을 맞이해서 은혜로운 시간 보내게 하시고 전도사님을 통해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아온 탕자까지 그렇게 사랑해 주신 우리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에 저희가 더욱 감사드리며 정말 하나님의 복음을 더 열심히 전하는 그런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님께 귀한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이 예물을 드리는 손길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에서 복되게 사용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시간이 흐르고 내가 점점 커서 어른이 되어도 하나님 나의 하나님 변함이 없네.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내 곁에서 나와 함께 하시며 도우시고 인도하시네. 변함없는 나의 하나님.